안녕하세요. 소울트레이딩 카일입니다. 자, 잡아드리는 족족 단기 수익 내드리고 있는 기회의 시장인데요. 이러한 시장 속에서의 수익부터 투명하게 오픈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은 11월 19일 화요일 오후 12시 26분이고요. 이쪽에 날짜 잘 보세요. 11월 18일 바로 어제였죠. 비체인은 무려 30%. 자, 어제 정보방에서 잡아드린 요 앵커 13%. 자, 그리고 카바 또한 오늘 오전에 2차 목표가 도달하며 14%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. 자, 어제 오늘 오전까지 단 세 종목만으로 누적 55% 이상 챙겨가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런데 아직도 추가 폭등 쏘지 않은 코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. 자, 그러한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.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달아놨습니다. 그쪽으로 100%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얼마 남지 않는 기회의 시장, 네, 폭발적인 수익 전부 다 챙겨 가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바로 소개해드릴 코인은요, 카바입니다. 자, 정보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벌써 오전부터 수급세 들어오면서 수익 중인데요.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추가 폭등 가능성 굉장히 높으니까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일단 카바코인 일봉 차트 보시면은 9월 초 저점까지는 정말 기나긴 하락이 좀 쭉 이어졌습니다. 그러다가 9월 6일, 7일 이때 저점을 기준으로 바로 여기 요 380원 주요 매물대 지지에 안착한 다음에 박스권 횡보가 이어졌습니다. 그런데 지난주에 강력한 수급세가 들어오면서 요 585원 부근 저항대 돌파 시도를 해주었고 단숨에 돌파에 성공하면서 정말 유의미한 움직임이 나와 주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올해 4월 이때 하방 이탈을 했던 요 파란 색깔 200일 장기 이평선 이 위쪽으로까지도 상방 돌파가 나오면서 현재는 그 지지에 안착한 다음 상승 추세를 굳건하게 유지하고 있는 거죠. 여기에 더해서 5일, 20일, 60일, 120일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면서 고르게 정배열까지도 형성이 되었습니다. 그만큼 지금 이 카바코인의 경우 상승 추세를 뒷받침해주는 단서들이 정말 많아지면서 추가 폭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거예요. 여기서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주봉 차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렇게 주봉 차트로 보았을 때 최근 거래량을 보시면은 엄청난 양의 양봉 거래량들이 축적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이 거래량들은 앞으로 이 카바코인의 추가 급등의 연료가 되어줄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이 재료라는 거예요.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지금 이 카바코인의 경우에는 단기적으로는 860원대 부근까지 1차 수익을 노려볼 수 있고, 본격적인 알트 불장이 시작되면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는 1250원까지의 폭발적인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타점이라는 거죠. 지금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무려 80%가 넘는 엄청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라는 거예요. 다만 영상은요, 지금 이렇게 찍고 나서 업로드 하기까지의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합니다. 그래서 지금처럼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서 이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. 그래서 영상만 보고 혼자 투자에 나서지 마시고 정보방에서 제가 실시간 매도 타점 대응법 다 잡아드리니까 꼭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렸죠. 자, 여러분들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라는 말이 있죠. 영상에서 잡아드린 타점과 아무리 똑같이 매수를 하시더라도 언제 어디서 얼마나 이 매도를 할 건지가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정보방을 통해서 안전하게 이 매도 대응법까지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돈 안 들어요. 비용 일절 들지 않습니다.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당장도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오늘 소개해드린 카바코인 있죠. 지금 이 카바코인 다양한 뭐 2차, 뭐 3차 이런 매도가 싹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카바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